어, 경영의 그 새로운 흐름은 특히 그 마케팅 쪽에서 아주 놀라운, 또 전에는 전혀 생각지도 못하는 그 마케팅 기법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또 마케팅 시장의 형태도 달라지고요. 소비자의 그 소비 패턴이나 또는 뭐 마케팅 방법 이런 것들이 상당한 큰 변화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마케팅 과목을 배우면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알게 될 겁니다. 자, 마케팅의 그 새로운 경로에 좀 충격적인 건데 유통 경로나 유통업체가 파괴되고 있다. 여러분들 절실히 느끼고 있죠. 그 요새 소위 그 뭐 온라인 오프라인 이런 말을 하죠. 오프라인보다 이제 온라인 매출이 뭐 지금 사조 원 이상 늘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러분들도 이제 보도를 통해서 여러 번 들었겠지만은 대형 마켓이 위기를 맞고 있다. 그래서 이마트나 롯데마트가 이제 새로운 돌파구를 차지하는 편이죠. 그래서 지금 이마트나 롯데마트 이런 데도 통신 판매가 다 하고 있어요. 그러나 무슨 옥션이라든가 지마켓이라든가 또 뭐 이런 데서 인터넷 유통 그 채널을 통해서 판매되는 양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게 이마트나 롯데마트가 이런 옛날 방법으로는 이렇게 커버할 수가 없습니다. 또 시장을 많이 뺏겼기 때문에 결국은 뭐 놀아먹기 게임 아닙니까? 일부 이만큼 뺏기면은 결국은 자기네들 쉐어가 줄어들 수밖에 없죠. 최근 유통업계에 불고 있는 새로운 경향은 유통업체 간의 경계가 사라지고 있다. 특정 상품의 유통 경로 혹은 특정 위치에서 판다는 고정관념이 급속도로 무너지고 있다. 지금 여러분들도 저기 온라인 거래를 해보셨겠지만 지금 온라인이 뭐 그 컴퓨터뿐만 아니라 이제 스테, 스마트폰으로 다 되죠. 그죠? 스마트폰으로 다 되니까 모든, 그러니까 누구도 스마트폰에서 뭐 전국 뭐 제주도에 있는 물건도 살 수도 있고 뭐 가지도 않고, 특히 우리나라는 뭐 땅덩어리가 작다 보니까 늦어도 이틀이면 다 오죠. 아주 신선하고. 저도 가끔 그 완도에서 뭐 전복도 시켜 먹고, 전복이 와도 아주 우리 동네 시장에서 사는 거 훨씬 더 싱싱하면서도 싸요. 음. 즉 팔리는 제품에 경계가 없고 뭐든지 다 있어요. 지금 유통 경로에 제한이 없어요. 그리고 이 상품 소위 검색이 다양하게 할 수 있죠. 어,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인터넷 시장에서 뭐 제품 비교도 뭐 가능한 게 많죠. 가격 비교까지. 그래서 어 심지어는 자 보세요. 백이십삼 년 전통을 자랑하는 미국 노드스트롬 백화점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한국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한국말로 정보를 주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들어와서 직구하도록. 그래서 뭐 해외 시장 통해서 막 들어오죠. 또 이 해외 직구를 보니까 이천십이 년도에는 한 칠억 달러였었는데 이천십육 년도에는 벌써 십육억 달러인데 지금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천이십 년 되면은 뭐 한 삼십억 달러까지 올랐을지도 몰라요. 어, 또 많은 소비자층에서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인터넷 거래나 스마트폰 거래를 처음에는 어렵기 때문에 잘 못했는데 요새는 앱, 앱이 엄청 발달되다 보니까 이제는 노인층들도 휴대폰을 통해서 다 구매하는, 어, 환경이 돼버렸죠. 음. 자, 또 소비 성향의 새로운 경향에서 trading up과 trading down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는 소비자가 가치 있다고 생각되면 비싼 거라도 사는 거예요. 비싸도 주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일부 뭐 졸부 자식들이라고 얘기 표현할 수는 있지만은 젊은 애들이 뭐 벤츠 타고 다니고 뭐, 뭐 이런 경우 많이 봤죠. 또 그, 그 연예인 중에 도끼라는 친구 있죠. 지금은 뭐 상당히 그, 그 소위 자금 컨트롤 못해서 좀 망했다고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냥 뭐 수억 원대 하는 뭐 외제차들이 뭐 네다섯 대씩 있고 어 뭐 하루 한 달 생활비가 뭐 천만 원이 넘는 그 이런 호텔에서만 생활하고 뭐 이런 애들도 있잖아요. 이게 이제 trading up 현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이와 대조적으로 trading down 현상도 있습니다. 어, 소위 trading up의 반대로 큰 의미가 없는 소비 상품은 최저가 상품을 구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종묘 시장 가면은 그 진짜 입을 만하고 쓸만한 것이 천 원, 오천 원이에요. 만 원 이내로 그냥 어마어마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 가서 그 오천 원 주고 구입했는데 뭐 오십만 원짜리 같은 옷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뭐 골이 탁탁 답답하게 보이는 앤티크 이런 거 좋아하는 현상들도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마케팅 소비자들의 새로운 음, 어, 경향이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고객 관리 분야에서 있어서, 어, 고객 관리 분야에 있어서 그 마케팅 중요성 강조하는데 이게 파레토 최적. 내가 저 앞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죠. 팔십 대 이십 룰이 있습니다. 이것은 전체 결과의 팔십 퍼센트가 전체 인원의 이십 퍼센트에서 이루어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주로 고가 소비층들에게 주로 마케팅을 하고 그 사람들이 상품을 많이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합니다. 안 사는 사람 이십 퍼센트는, 팔십 퍼센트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노력해봐도 소비시장의 유도도 안 되고 매출 규모도 작다는 거예요. 이 파레토 최적의 법칙은 여러 부분에서 저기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응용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 공부를 하다 보면 이런 게 있죠. 아무리 노력을 해도 노력을 안 해도 항상 나는 좀 뭐 한, 한 뭐, 뭐랄까, 뭐 사십 명 사이즈면 항상 나는 삼십 등 정도야. 그러면은 얘네들이 노력을 잘 안 하게 되죠. 그러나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을 노력을 해서 팔십은 항상 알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이십 아는 게 어려운 거예요. 왜? 나머지 이십 알기 위해서는 팔십의 노력이 필요해요. 근데 그 나머지 이십 중에서도 또 상위 팔십 퍼센트, 그죠? 상위 팔십이 되려면 어떻게 돼요? 이십에 팔. 음. 그러면 그 뭐 한 적어도 그러니까 오 등 안에 들려면은 노력에 노력을 더 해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반에서 맨날 일 등 하던 놈은 맨날 일 등을 해요. 놀면서도 일 등을 하고, 그죠? 아무리 이 등이 노력을 해도 저 새끼는 못 따라가. 그냥 괜히 미워, 그죠? 이게 이제 팔십 대 이십 룰처럼 그 조그만 차이를 극복한다는 데는 엄청난 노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런 거죠. 나머지 이십을 알기 위해서는 뭐라고? 팔십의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네 배. 그러니까 요 또 상위 클래스에서는 더 하겠죠. 그래서 파레토 이십 법칙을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뭐 노력도 안 하는데 세상 웬만한 거 다 아는 것 같아. 이런 거죠. 이런 데 만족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날에는 소비자 개개인의 특성을 파악해 각 소비자 개인의 구매 성향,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일대일 맞춤 마케팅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요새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어디 가서 결제하고 하는 정보가 다 모여져요. 이거 빅데이터라 그러죠. 이거에 의해서 여러분 소비 성향과 언제 소비를 하는지 뭘 하는지 패턴이 이미 다 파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끔 뭘 먹고 싶다 생각하는데 문자가 딱 올 때도 있어요. 아, 어, 어, 뭐, 뭐랄까, 족발 최고로 맛있는 집. 딱 정보. 그럼 오티 귀신같이, 그죠? 요새 이런 세상이 된 거예요.
이는 정보기술의 발달에 힘입어 소비자 개개인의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이에 기반하여 다이렉트 마케팅을 수행한다. 그래서 항상 이 소비자 정보할 때는 이거 이거 이게 동의하십니까? 항상 묻죠. 근데 이게 동의 안 합니다 하면 거래가 안 되니까 무조건 동의한다고 해야 되죠. 음. 카테고리 킬러의 성장. 카테고리 킬러의 성장이라는 것은 특정 상품 계열에서 전문점 수준의 상품을 구색을 갖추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 그래서 요거는 뭐 question이 좀 있습니다. 을 판매하는 소매점으로 일종의 전문 할인 매장, 전문 양판점. 이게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게 하이마트 같은 거죠. 거기에 전자제품 온갖 것들을 다 취급하죠. 어. 그래서 가격이 싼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하이마트에서 취급하는 제품하고 또 일반 뭐 백화점이나 이 상가에서 또는 대리점에 취급하는 제품이 같지 않아요. 뭔가 차별이 있어요, 사실은. 잘 몰라서 그렇지. 에이비씨 마트는 이거 신발 판매하는 저기 상, 가게인데 이게 이제 일본 기업이죠, 일본 기업. 여기는 아주 신발만 전문적으로 구색을 갖춰놓고 팔아요. 그 다음에 이제 토이저러스라고 하는 그 이게 뭐 완구 장난감 파는 장난감으로 전문화된 뭐 이런 것들이 우리 뭐 만화방이라든가 뭐 비디오방 뭐 이런 것들도 일종의 카테고리 킬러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정보기술을 이용한 마케팅, 모바일 마케팅, 에스엔에스 마케팅, 이건 벌써 여러분들이 다 아는 거예요. 이것을 소개할 때만 해도 최신의 새로운 경향이라 했는데 지금 인터넷 마케팅 모르는 학생들이 있습니까? 국민이 있어요? 모바일 마케팅. 요새는 뭐 모바일이라는 말도 잘 안 쓰죠. 스마트폰 그러죠. 에스엔에스. 그 에스엔에스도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온라인 모바일 쇼핑 거래액을 비교를 했는데 이천십삼 년도 지금으로부터 거의 뭐 칠, 팔 년 전에는 모바일보다 온라인이 거래 규모가 훨씬 컸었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 십오 년도에 보면 온라인과 모바일 이 이제 상당히 따라왔죠. 절반 정도까지 따라왔죠. 아마 이천 년도에는 모바일 부분이 더 클지도 몰라요. 왜? 거래하기 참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모바일에서 이용 가능한 앱들이 많이 개발돼 있죠. 어, 그래서 이게 뭐 이천십오 년도 자료인데 이천이십 년쯤 되면은 이게 뭐 역전됐을 가능성도 큽니다, 사실. 왜냐면 나만 해도 그 인터넷으로 하는 것보다 그냥 스마트폰으로 하면 더 편하니까. 음.
자, 여기는 저 우리가 그 전 세계에서 이용하는 그 에스엔에스들을 얘기하는데, 뭐 나는 잘 이용 안 해서 잘 모릅니다. 나는 뭐 근데 여러분 이거 말고도 유튜브 하나만 봐도요, 대단하잖아요. 유튜브. 유튜브가 없었으면 지금 인터넷 강의도 사실 안 돼요. 이게 내가 녹화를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놓고 그 자료를 가지고 학교 인터넷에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게 광고 수입료를, 저 광고 그 짤막한 수입을 챙기면서 뭐 세계적인 명화, 뭐 드라마, 무슨 티비 프로그램, 또 뭐죠? 음악, 그죠? 별별 묘기 장면들을 다 여러분들 무료로 볼 수 있잖아요. 이것이 뭐 인터넷 혁명이고, 어, 에스엔에스 혁명이죠. 뭐 인스타그램뿐만 아니라 뭐 페이스북 뭐 이런 것들 많죠. 음. 그 다음에 이제 피비 상품, 피비 상품은 프라이빗, 이거 개인적인 이런 뜻이죠. 개인 브랜드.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저 이마트에 가면은 노 브랜드라는 저기 브랜드가 있죠. 이게 이마트 브랜드예요. 노 브랜드가 그냥 브랜드가 없다가 아니라 일종 브랜드명입니다. 이거 말고도 뭐 피코크라든가, 이게 피코크가 이마트에서 사용하는 브랜드인데 그 뭐 면 종류라든가 만두 또는 이런 가-, 간편식 이런 것도 피코크 브랜드로 있어요. 고급을 또 아마존 같은데 해표. 아마존도 뭐 인터넷 판매 기업인데 뭐 어마어마한 규모죠. 뭐 세계 엄청나죠. 어. 또 영, 어, 중국에도 뭐 어마어마한 그 인터넷 판매 기업이 하나 있죠. 음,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외부 물건만 갖다 파는 게 아니라 자체 브랜드를 갖고 파는 경우도 많다. 왜? 그러면 마진폭이 크니까. 어. 자, 좀 쉬었다가 또 하겠습니다.